안녕하세요. 저는 리복 주카리 피트플라이 specialist 기은형입니다. Toning exercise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. 자, 이제부터 준비 운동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른발부터 할게요. 무릎을 그냥 들어 올리고 내리고 반대쪽 들어 올리고 내리고 발이 무릎이 든 쪽으로 상체가 돌아갑니다. 후, 정면, 왼쪽, 정면. 안고 오른쪽으로 밀고 하나, 왼쪽 갈 때 오른발 킥. 다시 안고 하나, 오른쪽 갈 때 왼발 킥. 바닥을 한번 봐주시게 되면 파드가 이렇게 좀 갈라져 있어서 아. 바닥에서 하는 것보다 훨씬 더 많은 느낌이 나실 거예요. 왼발, 계속해서 오른발, 왼발. 이번에는 팔을 펴고 또 쭉 뻗어보세요. 둘, 그렇죠. 하나. 지금 굉장히 뒤뚱뒤뚱거려요. 아까랑 너무 틀리신데 지금 이거를 이용하셔서 운동을 해야지 훨씬 더 많이 근육이 긴장이 되고 운동이 됩니다. 해보세요. 그렇죠. 배 힘 주시고요. 배. 어깨 긴장을 푸시고. 네, 잘하셨어요. 불안한 발바닥을 이용해서 조금 더 허리를 날씬하게 만드는 동작을 할 거예요. 후, 후. 하나, 둘, 그렇죠. 만세, 리, 만세, 차렷.
리복 피트니스 클래스에 와서 toning exercise라는 걸 경험을 했는데요. 토닝 운동화를 신고 운동을 하니까 힘들고 좀 더 몸이 많이 움직인 듯한 느낌이 들어서 어, 이렇게 운동하면 정말 살이 확 빠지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여러분도 열심히 운동하시고 예뻐지세요.